안녕하세요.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년 엑스알 산학연구회 엑스알넷의 주관기업 아테크넷의 권정열 대표입니다. 온라인으로나마 오늘 같은 세미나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발표할 수 있게 돼 영광입니다. 저희 엑스알넷은 최근 새롭게 떠오른 메타버스 사업을 연구의 관점으로 해서 알아보고 이를 교육 분야에서의 엑스알 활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연구 및 사업 과제를 발굴하고자 올 한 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발표는 그간 연구의 활동으로 얻은 인사이트를 압축적으로 공유하고 저희 연구회가 집중하고자 하는 사업 과제에 대해서 맛보기 정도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희의 시작점은 이것입니다. 미래의 교육은 어디로 향하는가? 분명 기술과의 접목은 그 자체의 탐구로도 또 더 좋은 교육을 위한 활용적인 측면에서도 계속 심화될 텐데, 그 속에서 흔히 브이알, 에이알, 홀로그램 이 세 가지 종류를 통합하여 엑스알이라고 합니다. 엑스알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미래의 교육은 교육자, 이 페이지에서는 쉽게 교사라고 하겠습니다. 교사를 단순히 기술의 사용자가 아닌 개발자로서의 역할을 점점 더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선 발표들에서 이미 충분히 좋은 사례와 이야기들을 들려주셨는데요. 미래의 교육과정은 단순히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지식을 얻기 위한 경험을 만드는 과정 자체로 수렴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학교는 교육을 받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춤 교육을 전하는 방향으로 갈 것이고, 맞춤 교육은 분명 더 좋은 교육이고 이를 위한 인공지능과 같은 뛰어난 데이터 기술과 아이티 기술들이 사용되어 교사를 도울 것이지만, 아직까지는 맞춤 교육을 위해서는 결국 품이 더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현재도 에듀테크를 시범적으로 도입한 특히 학교 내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가 큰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반인들도 어려운 에이알, 브이알을 배우고 운영하면서 안전관리도 하고 그걸 또 교육적 효과가 있게 활용하는 것은 비용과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술이 가만히 떠먹어지기만을 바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교육자들의 편의를 제공해주기 위한 방향으로 많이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사람도 쉽게 다룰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미래 진짜, 그게 바로 진짜 미래형 교육이겠죠. 주요하게, 주요하게 짚을 예시는 바로 구글입니다. 구글은 현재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엘엠에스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글의 교육 사업은 이제는 굉장히 보편화되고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용자가 약 사천만 명에 달합니다. 구글 교육의 에이아이, 에이아이 부분을 클래스룸이라고 한다면 엑스알로 확장한 것이 바로 구글 엑스페디션즈입니다. 해외 유적지나 박물관, 박물관, 우주 등 실제로 갈 수 없는 곳을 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구글에서 보듯이 지금 교육에서 주목하고 있는 키워드들은 다음으로 정리됩니다. 데이터 학습의 에이아이, 비대면 언택트 환경을 위한 온라인 강화, 그리고 온라인을 넘어서 아예 시공간의 개념을 없애는 엑스알이 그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기술의 발달 정도보다 현실의 수요가 훨씬 더 커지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비대면으로 옮겨왔는데요. 온라인 화상 수업으로 대표되는 이러한 비대면 교육은 사실 다들 한 번만 접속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참여도의 효과가 낮습니다. 요즘도 하루에도 몇 번씩 줌 강의를 하다가 꺼져 있는 카메라를 켜니 사람이 없던 것은 약과고 밥을 먹다, 밥을 먹고 있다거나 샤워를 하고 있다거나 하는 대면 수업에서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죠. 그렇다면 쌍방향 방식은 이런 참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까요? 패드에 답을 쓰면 에이아이 선생님이 답을, 답을 알려주니 집중은 무조, 무조건 하게 될까요? 그것도 그대로의 문제가 있습니다. 틀려도 문제가 없죠. 답은 에이아이가 다 알고 있으니까요. 스스로 더 많이 배우려고 하는 학생에겐 에이아이는 너무 좋은 선생님이지만 뒤처지는 아이들을 다독이기엔 부족합니다. 앞서가는 학생과 뒤처지는 학생의 격차가 벌어지는 것 외에 공급 측면에서도 마찬가지 양극화가 발생합니다. 공공의 영역보다는 사교육의 측면에서 이러한 신기술을 활용한 교육이 훨씬 더 쉽습니다. 학교 선생님보다는 학원 선생님이 더 적은 수의 아이들을, 아이들을 다루기 쉽고 학교 교, 학교보다는 학원이 훨씬 더 큰 자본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남은, 낮은 참여와 효과성 그리고 교육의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새롭게 떠오르는 것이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아바타를 활용해 소통을 강화하고 가상의 활동이 일상활동과 완전히 융화되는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것이라고 요약됩니다. 아바타를 이용해서 흥미도를 높이고 쌍방향 참여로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죠. 현실과 완전히 똑같은 모습에 몰입이 더 잘 됩니다. 이런 메타버스는 단순히 제페토와 같은 온라인 플랫폼일 수도 있고 영국의 인게이지사처럼 브이알, 에이알 기기를 쓰고 할 수 있, 쓰고 하는 엑스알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메타버스, 가상의 세계 안으로 학교가, 학교들이 옮겨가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와 똑같은 디지털 캠퍼스를 만들고 학교 축제를 열고 입학식을 하고 수업을 듣습니다. 이렇게 모든 학교가 디지털 속으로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 무엇일까요? 캠퍼스는 물리적 공간입니다. 교육 가르치고 배우는 것은 앞서 말했듯 경험이죠. 메타버스라는 공간, 가상 공간으로 물리적인 학교라는 틀이 옮겨져, 옮겨가고 나면 그 다음은 분명 교육 경험을 가상에서 창출하는 것이 목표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저희 연구회 활동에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 온라인에서 배우는 것과 메타버스 가상공간 엑스알은 모두 밀접한 연관을 지니고 더 큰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교육의 엑스알 컨텐츠화가 일어납니다. 교육관리 시스템을 엘엠에스라고 한다면 교육 컨텐츠 관리 시스템은 엘씨엠에스라고 합니다. 이 엘씨엠에스, 엘씨엠에스에 엑스알이 적극적으로 화-, 이용될 것입니다. 실제로, 실제 조사에 따르면 교육기술에서 가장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는 부분이 온라인 컨텐츠의 표현과 전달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 연구개발 사업에서는 종합교육 플랫폼을 만들면서 이를 엑스알 기기를 통해 보는 솔루션을 포함했습니다. 현실 공간이 메타버스로 옮겨가는 것과 동시에 메타버스 내의 컨텐츠들을 엑스알을 통해 현실로 튀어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마이크로메시라고 하는 엑스알 플랫폼을 통해 자사의 투디 기반 서비스들을 쓰리디화하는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투디를 쓰리디로 바꾸는 응용 프로그램들이 무궁하게 등장할 것이고 개발, 개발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쉽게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포켓몬고. 지금은 핸드폰 속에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 포켓몬을 에이알로 다시 현실 속으로 끄집어냈습니다. 동일하게 적용하면 메타버스 제페토의 가상교실, 가상학습 공-, 학습 공간이 완전히 보편화, 보편화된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제페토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을 핸드폰 속에서만이 아니 현실 속에서 만-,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모습은 그렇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렇게 저희 엑스알넷에서는 메타버스를 확장시키는 엑스알 교육 솔루션에 주목합니다. 가상화 공간을 다시 현실로 불어들일 때 진정한 현실과 가상의 융-, 융복합이겠죠. 메타버스가 온라인이 아니라 현실 공간 속에서 실현되어야 합니다. 아바타를 보아도 아바타인지 몰라야 할 진정한 메타버스 세계라 할 수 있겠죠. 구체적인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타버스의 그래픽에 에셋를 활용하여 이를 교육 콘텐츠화할 수 있는 템플릿, 가이드라인에 집어넣기만 하면 누구나 자신의 메타버스 사-, 세상을 현실 속 교육 콘텐츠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를 보여주는 기기는 저희는 personal hologram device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홀로그램 device를 활용하면 에이알, 브이알 어떤 안경을 쓰지 않고도 현실 속에서 입체 영상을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페토의 자동차가 오른쪽에 홀로그램 자동차 보이는 것입니다. 홀로그램은 어떻게 구현되는지, 구현되는 것인가를 제일 회 메타버스 코리아 전시를 참여 중인 저희 아테크넷 모습을 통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아테크넷 헬로그램이라는 기업이고요. 여기 보시는 이 홀로그램, 홀로그램 표현할 수 있는 device는 이 홀로그램 쇼케이스와 이 홀로그램 영상 콘텐츠 모두 제작하고 있는 홀로그램 솔루션 기업입니다.
Wow. Very cool. If you look around here, we can bring the camera around here and see it's actually a three sixty hologram, right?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사면형 홀로그램 제품으로 이 전면, 측면, 후면에서 이 어떤 별도의 장치 착용 없이 동시 다수의 사람들이 이 실감 콘텐츠를
Wow.
네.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So that's very cool. This is a, a product that has a pretty much four-sided, yeah, every side here you can see the different types. So if you bring the camera around here, even this way, you can see it moves around. All four sides have the HelloGram on it right there. Very, very cool. Very neat.
네.
What is what is this one over here?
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런 홀로그램 쇼케이스를 소형화해서 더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홀로그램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제작된 그런 제품인데요.
Oh, oh yeah.
지금 이 태블릿 피씨와 그리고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예, 홀로그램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홀로그램 대중화 목표를 위해서 제작, 제작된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Wow. That's pretty cool. So you can actually use your own smartphone or tablet to create your own uh, hologram and be able to kind of see what it would look like. For example, right here we have the heart, I believe, coming. Yeah, there it is, 'cause it's on the screen and it creates that three-dimensional hologram, hologram uh, that we see right there. That's a really neat little setup that they've got going on.
한번 저희가 홀로그램 체험을 한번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Okay, so we're gonna try it right now.
네. 지금 보시는 건 저희 이제 홀로그램 플랫폼, 콘텐츠가 들어있는 저희 회사의 플-, 홀로그램 플랫폼입니다.
This is the platform. There.
여기 이제 보시면 다양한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 영상 썸네일들이에요.
There.
그래서 뭐 원하시는 재밌어 보이는 영상 하나 골라주실 수 있으세요?
I wanna see the astronaut.
네, 오케이. 네, 이 우주인 영상을 한번 재생을 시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평범한 그냥 영상이에요. 근데 이 영상을 이 device 위에 올려놓으면은
Yeah. Oh, very cool.
홀로그램 영상으로 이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Very neat. Cool product. So they've got the large product that can be uh, for displays, but they've also got these two personal sized products that can be used by the company as well. Thank you so much for talking with us. Very cool, very interesting products you have here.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에서 봤던 홀로그램 형태로 교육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현실인지 메타버스인지 구분이 안 갈 수 있을까요? 이런 기술이 완전히 발달하면 아마 줌 강의처럼 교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며 딴짓을 하거나 카메라, 카메라를 꺼두는 일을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홀로그램 교수님이 마치 진짜처럼 앞에 서 계실 테니까요. 더 가까운 엑스알 교육을 꿈꾸며 이상 저희 엑스알넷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